어리석은 까치. 몸집도 크고 아주 잘생긴 까치가 있었어요. 그 까치는 언제나 다른 까치들과 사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나처럼 잘난 까치가 어떻게 저렇게 못난 애들과 함께 살 수 있어?
그래서 어느 날 그 까치는 독수리가 사는 동네로 찾아갔습니다.
멋진 독수리님, 난 이곳에서 살고 싶어요. 같이 살게 해주세요.
그러자 독수리는 부리부리한 눈으로 까치를 이리저리 살펴보았어요.
뭐라고? 우리하고 같이 살겠다고? 너는 우리와 생긴 것도 다르고 목소리도 다른데 어떻게 같이 산단 말이야? 건방진 놈, 당장 여기서 나가!
독수리는 금방이라도 날카로운 부리로 콕콕 찍을 것 같았어요. 까치는 얼른 도망쳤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독수리한테 날아갔어요.
뭐? 너같이 못생긴 까치가 나처럼 잘난 독수리와 살겠다고!
그 독수리는 무서운 날갯짓으로 까치를 마구 쫓아냈지요. 잘난 척하던 까치는 풀이 죽었어요. 슬퍼서 눈물도 흘렸어요. 까치는 할 수 없이 먼저 살던 동네로 돌아갔습니다.
응, 우리하고는 살기 싫다고 나가더니 이제 와서 뻔뻔스럽게 다시 돌아와? 그러면 우리가 반갑다고 받아줄 것 같니? 어서 썩 나가!
친구 까치들도 무섭게 화를 내며 쫓았습니다. 결국 혼자만 잘난 줄 알던 까치는 죽을 때까지 외롭게 살았답니다.